안녕하세요. 기묘한 한 시 DJ 달술입니다. 어제도 기묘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무서운 현상과 신기한 현상 두 가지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무서운 현상인 기묘한 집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일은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저희 가족은 10년 만에 35평 정도 되는 넓은 집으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이사하고 며칠 뒤에 저는 엄마와 함께 잠을 자고 일어나 가족과 함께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빠가 새벽에 왜 그랬느냐며 제게 물었고 아무런 기억이 없었던 저는 되려 오빠에게 무슨 일이 있었느냐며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마저 제게 왜 그랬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정말 아무런 기억도 나지 않았고 잠만 잘 잤기 때문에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저는 새벽에 화장실이 가고 싶다며 오빠를 깨웠고 화장실까지 안내해준 오빠의 말을 무시한 채 부엌으로 가 볼일을 보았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얼토당토 않는 얘기에 어머니께 사실 확인을 위해 정말인지 물어보았으나 어머니께서는 오빠 말이 맞다는 둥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저는 정말 아무런 기억도 나질 않았지만 가족이 그렇다고 하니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건이 있고 며칠 뒤 언니는 새벽에 잠이 오지 않아 몰래 거실에 나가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현관에서 도어락이 잠기는 소리가 들렸고 어머니가 나가셨을 것으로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계속 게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어머니가 언니를 부르며 지금 이 시간에 뭐하냐며 추궁을 하셨습니다. 언니는 엄마가 나갔던 거 아니었냐며 묻자 어머니께서는 이제 일어났는데 무슨 소리냐 하셨습니다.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진 언니는 울음을 터뜨리며 자초지종 설명을 했고 어머니는 경찰에 신고하여 CCTV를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CCTV에는 그 누구도 찍히지 않았고 도어락만 혼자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또 며칠이 지나고 제가 학교를 다녀와 언니에게 숙제 좀 도와달라 부탁하려고 언니 방문을 열었는데 창틀에 아슬아슬하게 앉아 잠이 든 언니의 모습을 보고 무서웠던 저는 거실에 있던 오빠를 불러 언니가 이상하다고 빨리 가보라고 했습니다. 오빠가 방에 들어가자마자 언니는 창밖으로 몸이 기울었고 오빠는 뛰어가서 언니의 팔을 잡아당겼습니다. 정신이 든 언니는 이게 무슨 일이냐며 자신이 왜 그러고 있었는지 저희에게 물었습니다. 너무 놀란 저희는 어머니께 이 사실을 얘기했고 결국 어머니께서는 부적을 사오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부적을 사온 뒤로부터는 이상한 일이 생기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은 그 집에서 4년을 살고 다른 집으로 이사하여 지금 현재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그 집을 나오고 나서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상한 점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거기는 원래 집이 아니라 피아노 학원으로 운영하던 곳이었습니다. 학원이 망하고 저희가 그 집을 사들여 살게 되었던 것이고, 분명 밖에서 보면 채광은 너무 좋은데 안에 들어오면 이상하게도 집이 많이 어두워서 낮에도 형광등을 켜고 지낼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처음 이사갔던 날부터 현관에는 부적 2개가 붙어 있었고 앞집과 아랫집 문 위에도 부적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상한 집에서 저희는 왜 아무런 의심도 없이 지냈었을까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귀신의 장난이었을까요? 아니면 우연일 뿐이었을까요? 다음으로는 두 번째, 신기한 현상인 아기의 오작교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머니께 전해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5살 때 일어난 일입니다. 어머니께서는 아파트에서 가장 친하게 지내셨던 아주머니와 함께 대화하시면서 어린이집 버스를 타고 돌아오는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날도 평소와 같이 어린이집에서 버스를 타고 집 앞에 도착했어요. 어머니께서는 저를 반기러 다가오셨지만 저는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뒤에 계시는 아주머니께 달려가 안겼어요. 낯을 많이 가리던 저는 어머니 말고는 다른 사람에게 절대 안기지 않았기에 두 분은 많이 당황해하고 계셨고 어머니께서는 제 팔을 당기시며 왜 그러냐고 물으셨어요. 그러자 제가 아주머니 배를 가리키며 아기가 있다고 말을 했고 아주머니는 눈물을 터뜨리셨다고 했습니다. 당시 아주머니께서는 아이를 가지고 싶어 하셨지만 잘 되지 않아서 힘들어 하셨다는데 제가 그 말을 하고 어머니께서는 그날 바로 아주머니를 산부인과로 데려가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자 임신이 맞으셨다고 의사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알고 오셨냐며 물어보셨다고 했어요. 어린아이가 하는 말을 흘려듣지 않으셨던 저희 어머니는 한 생명을 찾으셨고 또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아이들의 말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저승과 이승에서 가장 밀접한 존재가 아이라는 말 아시나요?
여러분, 오늘 두 개의 무섭고 신기한 현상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계속 소름이 돋았어요. 앞으로 어떤 현상이 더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기이한 현상을 겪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사연을 보내주시길 바라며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사연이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내일도 기묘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